근데 이제 다섯 번째만 맞으면서 서서히 없어지더니 그 계단 오르내릴 때 그 통증이 이루 말할 수 없었거든요.
네.
꼬챙이를 찌르는 것 같아요.
네.
그 증상이 점점 점점 없어지더니
네. 몇 프로나 나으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80% 나은 것 같아요.
네. 음.
지금은 아주 이렇게 통증이 가시고 걸어도 먼저처럼 그 통증이 없어요.
음. 음.
예. 그래서 한 달을 참 행복했어요.
네.
내가 언제 무릎이 아팠나.
음. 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니쯤 나이 되시는 분들이 무릎 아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르신들은 이제 무릎이 아프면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엑스레이 상에서 그 관절염 단계가 있거든요. KL grade라고 해서 관절염 단계가 있는데, 그 4단계 이상 관절염이 심한 경우에만 무릎 인공관절 수술의 적응증이 됩니다. 그럼 그 이전에는 관절 연골 주사를 맞는다든지 이렇게 해볼 수가 있는데, 저희가 하는 또 치료가 있어요. 그 치료를 잘 치료받으면 이제 인공관절을 해야 될 정도로 걱정을 하셨다가 잘 나아가지고 너무 편하게 잘 지낸다 이런 분들 많으니까 그 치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무릎 아프셔서 오셔서 꾸준히 좀 치료를 했어요.
예.
처음에 어떻게 아프고 어떻게 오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네.
처음에 무릎이 띠끔띠끔 아프기 시작했어요.
네. 네, 어느 위치가? 위치가 한번 가르쳐 보세요.
왼쪽 무릎이요.
가르쳐 보세요, 한번.
안쪽으로, 무릎 안쪽으로 띠끔띠끔, 옆쪽으로, 안쪽으로요.
위치가. 네. 앞쪽이 아니라 안쪽이 아프다는 거죠? 네, 네, 네.
띠끔띠끔해서 그 통증 클리닉을 다녔는데 거기서 한 대여섯 번 맞았는데도 계속 통증이 좀 심해져요, 점점.
네. 네.
그래서 하루 좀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해서 걷고 왔더니 무릎이 퉁퉁 부었어요.
음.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그 계단을 오를 때나 내릴 때 꼬챙이로 찌르는 것처럼 아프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잔뜩 부어올라서 이제 아, 이거 심상치 않다 싶어서 강남의 병원에 갔더니 무릎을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이게 그냥 있으면은 다리가 더 휘어지고 지날수록 심하니까 수술 날짜를 잡다 그래서 이 아픈 사람 입장에서는 통증이 심하니까 수술을 하면 난다는 생각이 그냥 그게 급속도로 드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수술을 그냥 허락을 했어요. 그럼 내일 그 원장님이 내일 오후에 시간이 되니까 수술하자고.
네.
그래서 일단 입원을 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너무 급하게 또 수술을 정한 게 아닌가 싶어서 자녀들이 와서 일단 수술은 스톱하고 치료받는 쪽으로 어떻게 해보자고.
네. 음. 네.
그래서 그 이튿날 나와서 이제 알고 있는 지인 병원에 가서 다시 진찰해 보니까 수술은 절대 하면 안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병원이 이제 춘천에서 주사를 이제 두 번 가서 맞고 이 병원에 이제 본터치 강동병원으로 오게 됐어요.
네. 네.
와서 뭐 세 번, 네 번 맞을 때까지는 뭐 통증이 그대로였어요.
네.
그래서 마음속으로 많이 그냥 실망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섯 번째 맞으면서 서서히 없어지더니 그 계단 오르내릴 때 그 통증이 이루 말할 수 없었거든요.
네.
꼬챙이로 찌르는 것 같아요.
네.
그 증상이 점점 점점 없어지더니 하여튼 3주를 맞고 나서 깨끗이 언제 내가 아팠더냐 식으로 깨끗이 나섰어요.
네.
그래서 한 달을 참 행복했어요.
네.
내가 언제 무릎이 아팠나. 그런데 이제 원장님도 다시 이게 염증이 솟을 때가 있다고 이제 얘기는 하셨지만 한 달 뒤에 슬슬슬 또 그 자리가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래도 선생님이 얘기하신 그 말에 신뢰가 <laughs> 있어서 아, 이 통증이 올라온다고 했으니 다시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해서 지금 오늘이 세 번째 왔는데 두 번째 맞은 날서부터 통증이 점점 가라앉더라고요.
네.
지금은 아주 이렇게 통증이 가시고 걸어도 먼저처럼 그 통증이 없어요. 예.
몇 프로나 나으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80% 나은 것 같아요.
네.
예.
오케이. 이 정도면 더 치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예, 예.
그래서 오늘 치료하고 이제 마무리 해보자 그러셨는데, 이 아픈 게 맨 처음에 그 막 수술 권유받고 할 때 얼마나 오래된 통증이었어요?
네. 네.
이 통증이?
그 통증이 거의 한 2달 됐나 봐요.
2달?
예, 예.
그 수술은 뭐 때문에 하자 그랬어요? 뭐 관절염 때문에 하자 그랬어요? 아니면 뭐 때문에 그랬어요?
그분이 제가 관절염이래요.
네.
관절염.
관절염?
관절염인데 다리가 휘는 관절이라는 거야. 또 여자분들이 생각하기엔 다리가 휜다 그러니까 겁이 확 난 거예요.
네.
이러다가 내가 걷지도 못할 지경이 되지 않나 싶어서 수술을 그때 그 원장님이 얘기했을 때 금방 허락을 했던 거예요.
지금 근데 여기 오셔서 엑스레이 찍어봤는데 이거 보시면 이게 하거든요.
예.
지금 병원 나이로 67세신데 그 무릎처럼 안 보여요.
예.
지금 관절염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예.
이거는 거의 뭐 한 40, 50대 무릎이라 봐도 무방할 정도로 관절 상태는 좀 깨끗한 편이거든요.
예. 네.
물론 다른 각도로 좀 봐도 그런데 어쨌든 이게 양호한 편이라서 이거는 저도 처음에 오셨을 때 수술할 정도 아니다 말씀드려가지고 치료했고, 춘천에서 이제 멀리 다니기 힘드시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치료했는데, 아까 말씀은 처음에 한 네다섯 번까지는 크게 뭐 차도가 없다 그랬는데 차팅은 그때 처음 하고 좋다 그러셨는데?
예. 예. 네.
채팅은 보니까 처음 치료하고 한 50% 낫고 한 4-5번 하니까 80% 낫다 그래서 한 7번 정도 하고 우리가 마무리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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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억나세요?
예.
처음부터 효과가 좀 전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예.
아, 그게 처음에는 이제 춘천 거를 생각을 못 했는데 춘천에서 두 번을 맞았잖아요.
예. 네네네.
맞았는데도 통증이 가라앉질 않아서 그냥 이것도 맞아도 되나 싶을 정도였어요.
네.
근데 여기 와서 두 번째 맞고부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네네네.
예, 예, 예,
하여튼 그때 탁탁 좋아지셔가지고 저도 이제 지인 소개로 오셨으니까 되게 친한 원장님 소개로 해서 오셨는데 잘 나으니까 저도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예,
기분도 좋고.
예.
근데 중간에 한번 다시 올라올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한 달 뒤에 또 다시 이제 아파지셔서 오셨는데 지금 오늘까지 한 3번 정도 하고는 또 많이 좋아지셔서 일단 마무리 할 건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또 되게 고맙게도 소개를 또 되게 많이 해주셨어. 소개를.
아이고, 제가 이거가 나서 너무 좋아갖고 주변에 이 저기 뭐 동생은 엘보, 신우는 또 어깨, 뭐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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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느님도 소개해주고.
우리 며느리는 또 통증, 관절염 통증 때문에 예, 근데 그래서 제가 난 거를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었어요.
<laughs> 네. 아, 네네.
함부로 가서 수술하지 마라.
네, 네, 네.
여기 강동 본터치를 한번 가봐라. 그래서 그분들이 또 와서 다 효과가 좋았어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또 그분들도 자기 지인들한테 이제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예.
아, 다행입니다.
그래서 아주 선생님 만나서 이 다리에 통증이 없어진 게 그게 감사해서 내가 자꾸 이제 주변에 지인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laughs> 네, 잘 나아서 너무 다행이고 어쨌든 수술을 안 하신 게 잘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제가 봐도.
근데 제 다리가 진짜 40대 같아요.
네. 그럼요. 여기 뭐 보시면 이제 이게 다 관절염이 생겨서 수술을 하려면 관절염 소견이 엑스레이상에서도 보여야 되는데, 물론 정면에서도 보고 측면에서도 보고 하는 여러 각도로 보기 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하는데, 정면만 우선 보시면 일단 이 관절 사이 간격이 여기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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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바깥쪽이고 이게 안쪽 관절 사이 간격인데, 이 관절 사이 간격이 보통 수술할 정도면 되게 거의 달라붙었습니다.
예. 예.
딱 붙어버려가지고 지금 이 뒤쪽 이 요 선이 붙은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약간 솟아나 있는 원래 정상적인 높이고, 이 앞쪽으로 보시면 이 관절 사이 간격은 잘 유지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리고 또 관절염이 생기면 여기 뼈가 막 웃자라면서 튀어나요.
예. 예.
우리 손 많이 쓰면 막 굳은 살 배기고 하듯이 뼈도 많이 쓰면 관절이 뼈가 막 웃자라면서 튀어나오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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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그래서 이거는 이것만 봐서 정말 수술을 절대 권하기는 사실 어렵고, 이거는 수술 안 하고 비수술적인 치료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치료를 해보자 그랬고요. 그럼 관절염이 왜 생기느냐?
예.
이렇게 아프셨던 증상들이 무리가 되는 상태가 해결이 안 되고 오랜 시간 누적이 되면 그게 누적이 되고 누적이 되고 누적이 돼서 그때 관절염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상태는 수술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엑스레이만 딱 봤을 때는 한 40, 50대 무릎에 적합한 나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 관절염도 아니에요?
지금 관절염 얘기는 하신 거 아닐까요?
저한테 관절염 2기라 그랬어요. 그분이. 그리고 달라붙고 있다 그랬어요.
물론 나이가 있어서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관절염을 판단하는 거는 결국은 우리가 수술을 좀 인공관절이나 수술을 할지 말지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 건데 지금은 엑스레이 상으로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주변 근육들이랑 힘줄, 신경들을 잘 치료해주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아플 때는 일단 비수술적인 치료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수술해도 늦지는 않으니까 그렇게 단계적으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
네, 하여튼 잘 나아서 다행이시고 또 소개도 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아유, 제가 감사해요. 이렇게 나서서.
아유, 2025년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그렇게 좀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소개로 오신 분이에요. 원래 다른 원장님 찾아가지고 저기 춘천까지 갔다가 춘천이 너무 멀다 그래서 그 원장님이 저희 병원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오셨는데 다행스럽게도 치료가 굉장히 잘 됐습니다. 이분이 그 다른 병원에서 수술까지도 권유를 받았었어요. 수술까지도 권유받고 굉장히 상심에 있었는데 진단을 해보니까 무릎이 우리가 구조가 이제 어떻게 됐냐면 앞으로 앞쪽이 있고요, 안쪽이 있고요, 그다음 바깥쪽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뒤쪽 오금 쪽이 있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 특히 이 나이 때 어머님 나이 때는 이 안쪽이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약간 한국 사람은 약간 오다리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중력을 계속 받다 보면 약간 다리가 좀 벌어지면서 무게중심이 안쪽으로 많이 쏠려요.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도 또 보면 안쪽이 닳아가지고 심해서 인공관절 하신 분들이 많은 것처럼 안쪽에 과부하가 많이 걸립니다. 그 과부하가 걸릴 때 특히 이 안쪽으로 가는 이제 우리 거위발이라고 하는 그 근육이 있거든요. 거기에 염증이 생겨서 아픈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보니까 그 거위발에 염증이 좀 많고 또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에도 염증이 좀 있어서 이 대퇴사두근이랑 거위발을 잘 치료해줬더니 무릎 통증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던 그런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정말 저도 뿌듯한 게 너무 치료받고 너무 좋다고 해서 소개를 뭐 진짜 한 10명 이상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렸던 그런 케이스고, 저희가 볼 때는 어찌 보면 별거 아닌 그런 질환이고 잘 나을 수 있는 질환이라고 생각하는데 환자분 개개인 입장에는 정말 수술까지 권유받고 그런 고민까지 했을 정도로 힘들었던 그런 질환인데 본인이 정말 너무 잘 낫고 하니까 그렇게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참 뿌듯했던 그런 질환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어디서 수술을 받거나 수술을 권유받고 좀 고민을 하시는 분이 있으면 수술을 정말 뭐 급하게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정형외과적인 수술은 급하게 꼭 해야 될 필요 없는 것도 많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비수술적인 치료를 우선 해보고 그렇게 하고 나서도 통증이 계속된다. 그럼 그때 가서 수술을 해도 늦지 않다고 보니까요. 차분하게 치료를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답 없는 무릎 통증에도 저희 노스테로닥을 찾아주세요. 안녕.